예, 끝난 것 같아요. 네, 끝난 것 같아요. 그래서 복음을 선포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기도를 했어요. 복병이 너무 많아서 오늘 아비야 말씀을 보다 보니까 어, 복병 <laughs> 여로보암이 복병을 숨겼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 복병이 오십만이 죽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그러니까 이제 아비야하고 여로보암이 싸우는데 복병 오십만이 죽더라고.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의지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. 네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네, 지금 막 쏟아져 나오진 않네요. 네, 그래서 막 쏟아져 나오진 않아요. 오늘 매진이래, 매진. 네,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저 나오고 있네요. 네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중국 공산당 취 용유엔 후오프 중국 공산당 영원한 불못이여. 회개하 신주 예수 회개하고 예수 믿어라. 예수 天堂不信复复利 예수 천당 불신 불못. 자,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. 죄인이 어떻게 의인이 됩니까? 인간이 못해.
예수님께서, 하나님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